누가 박수 한 개 쳤어요?
네, 정치하는데
어?
아니 아니.
뭐 문제가 있나요? 그래요? 마이너스 달라고요? 자, 준비. 선생님 나오셨어요? 네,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자, 진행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조 이름은 전,
최, 김입니다.
저희 조 구호는 시작.
주여!
자, 누가 봐도 왜 전최 이 김인지 알 것 같은데 굳이 이름을 이렇게 지은 이름을 소개해 본다면 왜 이렇게 지었나요? 설마 전씨고 최씨고 이씨고 김씨라서는 아니겠죠? 아, 네. 정말 1차원적인 이유 잘 들었습니다. 박수.